여러분, 요 풀을 좀 자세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풀은 우리 주변에 아주 흔하게 많이 자라는 풀입니다. 산이나 들이나 어디를 가더라도 요 풀은 자주 만나게 되는 풀이기 때문에 아주 흔하게 관심만 가지면 쉽게 찾을 수 있는 풀이 바로 요 풀입니다. 그런데 이 풀을 모르고 살면은 평생을 후회하면서 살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 풀이 조금 낯선 사람들도 있겠지만은 사실 이 풀은 우리 조상들이 우리 몸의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늙어가는 우리들 몸의 노화를 늦추어주고 또 세포를 보호하는 천연 방패막 역할을 하여 주었던 풀이라고 합니다. 이 풀이 우리들이 흔히 야관문이라고 알고 있는 바로 요 비수리입니다. 이 비수리는 정력 보강과 건강을 위해 널리 애용하던 아주 특별한 풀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바로 요 비수리에 숨겨져 있는 효능과 비밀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의 저자 박승철입니다. 오늘은 콩과의 비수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수리는 우리 사람들에게 건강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는 것이 비수리이기 때문에 요 비수리를 사람들이 먹는데 그냥 먹으면 너무 질겨서 잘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요 비수리를 잘라다가 술을 만들어 마시게 됩니다. 술을 만들어 마시게 되는데 그 술의 이름이 바로 야관문주라고 합니다. 요 주자는 술주자고 야관문이라고 하는 것은 비수리의 한자 용어입니다. 그래서 야관문 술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는데, 사람들은 요 야관문주의 술을 마시지 못하는 사람들은 요 비수리를 가지고 야관문 차를 만들어서 먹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관문주와 야관문 차의 효능과 부작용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비수리의 사진부터 꺼내서 보겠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풀처럼 보이지만은 비수리에는 플라보노이드나 페놀 외에도 쿠마린, 타닌, 알칼로이드 등의 다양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성분들은 혀 꼬부라진 말로 하니까 상당히 어려운 이름으로 들리기는 하지만은 우리 몸속의 혈관을 깨끗하게 만들어주고 늙어가는 우리들 몸의 노화를 늦추어주면서 세포를 보호하는 천연 방패막 역할을 하는 고마운 성분들이라고 합니다. 특히 플라보노이드는 일명 비타민 P로 불리기도 합니다. 플라보노이드는 모세혈관을 더 강하게 만들어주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며 혈액순환을 돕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노화와 질병의 주원인으로 꼽히는 몸속에 쌓여있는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항산화 효과까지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혈액순환이 좋아지게 되면 간접적으로 정력 증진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비수리에는 피톨이라고 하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연구에 의하면 피톨은 세포 속에 쌓여있는 활성산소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염증을 억제하는 항염증 효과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보고된 바가 있습니다. 이러한 피톨은 우리가 먹는 식물성 음식, 특히 녹색 잎채소 등에도 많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비수리에 들어있는 페놀류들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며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효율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신체 전반의 건강을 증진시켜서 활력을 되찾아주는 데 도움을 주기는 하지만은 직접적인 성기능 개선 효과에 대해서는 아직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야관문이 정력에 좋다는 민간의 믿음은 주로 간과 신장 기능을 도와주는 한의학적인 효능에서 비롯된 것으로 봅니다.
이 야관문에 함유되어 있는 성분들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의학에서는 야관문은 간과 콩팥, 간신이라고 하죠. 간과 신, 간과 콩팥의 건강을 도와주는 약재로 한의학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야관문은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어서 피로회복에 좋고 독소 배출을 도와주는 효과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 비수리에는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와 유사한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눈의 피로를 풀어주면서 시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비수리의 별명 중에 천리광, 천리광이라는 이름도 눈의 건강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야관문의 염증을 억제하거나 없애주는 항염 성분과 항알레르기 성분은 가려움증이나 습진 같은 피부 관련 질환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야관문주라고 하는 비수리주를 만드는 법과 그 맛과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비수리로 만든 술을 담그면은 쌉싸래하면서도 비수리 특유의 은은하면서 고소한 향이 납니다. 그리고 야관문주의 숙성 기간이 길어질수록 그 맛이 부드러워지고 향이 깊어지면서 은근히 단맛도 배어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술을 마시는 순간에 아, 바로 이게 스태미나 술이구나 하고 느껴지게 된다고 합니다. 이 야관문주의 효능을 살펴보면은 한방에서는 야관문주가 어혈을 풀어주고 간과 신장을 튼튼하게 하면서 폐와 기관지 건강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남성의 활력 증진에 좋다는 민간의 믿음이 아주 강한 것이 바로 이 비수리입니다. 이 야관문은 특히 술로 우려냈을 때 그 약성이 더 잘 우려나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알코올이 유효 성분을 추출하는 용매 역할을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 어른들은 비수리를 그냥 차로만 마시지 않고 꼭 술에 담가 마셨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술로 만들어 마시면은 활력이 필요할 때나 피로가 몰려왔을 때 훌륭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이 야관문주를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말린 비수리 줄기와 잎과 뿌리를 깨끗이 준비해서 소주에 담아서 서늘한 곳에 3개월 이상 숙성시키기만 하면 그러면은 술은 완성이 된다고 합니다. 이때 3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참고 기다림, 즉 참을성과 인내심이 최고의 양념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 야관문 술을 봤으니까 이번에는 야관문 차를 끓이는 법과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야관문 차는 술을 마시지 않는 분들도 건강을 위해 쉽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인 것입니다. 야관문 차를 만드는 방법을 살펴보면은 첫째, 재료 준비로는 건조된 야관문 20g에서 30g 약 한 줌 정도를 준비하고 깨끗이 씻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끓이는 겁니다. 물 2리터에 야관문을 넣고 끓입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을 약하게 줄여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더 끓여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건더기를 걸러내고 따뜻하게 또는 차갑게 해서 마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야관문차의 효능을 살펴보면은 야관문차는 염증을 완화해주고 이뇨작용도 있고 가래를 삭히는 등의 효능이 있기 때문에 호흡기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야관문차의 특유의 향기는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효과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이 야관문차를 꾸준히 마시면은 몸의 면역력을 높여서 감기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야관문 차를 마시는 방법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야관문 차는 하루에 2회 내지 3회 정도 식후에 따뜻하게 한 잔씩 마시는 것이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야관문 차에서 쓴맛이 강하게 느껴진다면 꿀이나 대추를 약간 넣어서 함께 끓여 마셔도 좋다고 합니다. 다만 과다 섭취를 할 때는 설사 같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적당량을 지켜서 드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효과들은 실제로 개인의 체질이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의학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마시기 바랍니다. 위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야관문이라고 널리 알려져 있는 이 비수리는 혈관과 체력을 지켜주는 풀이면서 간과 눈까지 지켜주는 풀입니다. 이 약초를 술이나 차로 만들어 즐기면은 내 몸에 활력이 살아난다는 우리 선조들의 지혜가 함께 전해 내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물론 어디까지나 보조적으로 즐기는 것이지 약이나 치료제를 대신하는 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밤은 비수리의 야관문 이야기 덕분에 야관문주 술 한잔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여기에서 잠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무도감 공부는 박승철이 사진을 찍고 박승철이 글을 쓴 한눈에 알아보는 우리 나무라고 하는 나무도감 책을 펼쳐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공부를 하고 난 후에 만나게 되는 나무는 바로 내 친한 친구를 만나는 것처럼 반갑고 호기심 넘치고 흥미진진한 기쁨을 가슴 가득 안겨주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